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오늘 이 로마서 이제 15장의 말씀은 그동안 논의했던 12장부터 이제 계속되었던 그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의 이제 논쟁 부분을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특히 이제 믿음이 강한 자, 약한 자 이 구분을 갖고 있었는데요. 믿음이 강한 자는 먹을 만한 음식을 이제 유대인의 율법이 금한 이 음식들도 이 음식이 뭐 특별하게 우리한테 해를 끼치는 게 아니야. 믿음으로 뭐 다 감사함으로 먹으면 끄떡없어 하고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유대 율법에 여전히 얽매여 있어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의 구약 율법이 금지하는 걸 먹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다고 할 수 있나, 마음이 깨름직하다 그러면서 이 음식 먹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믿음이 약한 자다. 근데 믿음이 강한 자와 믿음이 약한 자 사이에 충돌과 갈등이 이제 로마 교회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그 글라우디오 황제의 이제 그 칙령으로 인해서 로마를 떠나서 멀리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런 문제들이 다시 그 안에서 불거지게 되었고, 왜냐하면 이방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괜찮다. 그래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은 우상에게 숭배했던 우상 제물 고기나 뭐나 상관없이 그냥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한다면, 유대인들은 그 자체에 대한 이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로마 시대에 로마의 도성 안을 보면 여러 구역이 있는데, 특별히 그 가운데 유대인들이 따로 살던 구역이 있었습니다. 13구역 정도 될 텐데, 그 구역이 보면은 이 로마를 관통하는 강이 테베레 강이라고 있습니다. 이 테베레 강이 로마 외곽 쪽으로 이렇게 흐르는데, 강 건너편에 유대인이 따로 사는 지역이 있었죠. 사실 유대인들은 이제 이방인들과 격리되어 살기 위해서 이 지역을 전략적으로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고기를 이제 운송하는데도 로마에서 제사를 드리고 가져온 고기가 아니라 자체적으로 도축을 할 수 있는 이 도축 시스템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유대인들은 별도의 구별된 고기를 먹고 율법이 금지하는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비록 예수 믿는 신앙을 가졌지만 이게 이제 어느덧 민족적인 정서, 유대적인 정서가 배어 있었기 때문에 이방 신들에게 제사드렸던 그 제사로부터 가져왔던 고기는 쉽게 먹지 않았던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그 로마 추방령으로 인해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 교회 안에 공동 식사를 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갖고 이제 안에서 충돌이 일어난 거죠. 믿음의 교제를 나누다가 충돌이 일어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짧게는 14장 1절부터 오늘 이제 15장의 논쟁이 계속 토론이 시작이 됐던 건데요. 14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지만 그 연약한 자의 의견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고 그대로 수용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고기는 내가 불결해서 못 먹는다. 그리고 채소만 먹는다. 근데 3절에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아라. 결론은 뭐냐? 하나님이 이 사람도 받아주셨고 저 사람도 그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삼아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받아주신 형제 자매, 자, 더 크게는 이제 이런 형제 자매, 교회 안에서 이제 믿음이 강한 자, 약한 자, 이 모두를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으로 구원해 주신 사람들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 로마서 15장부터 시작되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라고 시작하는 이 말씀은 12장으로부터 시작된 큰 흐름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2장 1절에 보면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12장 1절에서도 그러므로라는 건 1장부터 11장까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큰 은혜로 구속하셨는가를 말씀하고 있죠. 그 큰 은혜의 결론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 은혜의 결론으로 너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은 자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물이 되라. 그러니까 이것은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도 되지만 또 더 크게는 너희 몸이라는 건 내 몸이 아닙니다. 내 몸, 너희, 복수형이죠. 너희들이 함께 예수의 몸을 이루는 이 몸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려라. 근데 산제물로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믿음이 강한 자가 있고 약한 자가 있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고 마음의 갈등이 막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 결론으로 15장 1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자. 자, 이게 이제 큰 결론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자. 자, 믿음이 강한 우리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자 그러죠. 여러분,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있으면 약한 자가 밀리게 돼 있습니다. 강한 자가 이런 것도 못하냐 이러면서 비방을 하거나 비판을 하면 감당하기가 참 어렵죠. 근데 우리 모두에게는 이게 보면 뭐라 그러냐면 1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것이다. 마땅히 해야 한다. 자, 이게 이제 헬라어로 오페일로라고 하는 이 동사입니다. 머스트와 같은 단어인데요. 조동사. 반드시 해야 한다. 이제 오페일로라는 말은 이게 이 어원이 어디서 왔냐면 빚이 있다, 빚졌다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우리는 무엇 무엇을 해야 할 빚이 있다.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자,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하는 빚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왜 우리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빚이 있느냐? 여러분, 이 빚, 로마서에서 이 빚은 무슨 빚이냐면 사랑의 빚을 말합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피차 무슨 빚 외에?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사랑의 빚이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주기도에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12절에 보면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이 죄를 뭐로 얘기하냐면 빚이라는 말, 빚졌다 할 때 그 빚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debt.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두 다 빚진 자들이고, 특별히 마태복음 18장 21절 이하에 나오면 보면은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이야기가 나오죠. 큰 빚을 졌던 사람인데 주인의 크신 은혜로 이 빚을 다 탕감받은 사람. 이게 이제 다 우리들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빚을 탕감하기 위해 어떻게 했느냐? 여기 보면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다라고 그랬죠. 담당한다. 여러분, 이 담당한다라는 말은 이 단어가 메시아의 사역에서 온 겁니다. 자, 이사야 53장 4절을 보시면요. 이사야 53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렇죠. 자, 우리의 질고를 졌다. 이게 뭐냐? 담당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질고, 그러니까 우리의 약점을 담당하신 분이 계신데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질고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질고를 마땅히 담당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엄청난 빚을 대신 담당하시고 청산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형제의 연약한 것을 비판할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하느냐? 담당해야 한다는 거죠. 담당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2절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무엇을 이루냐? 선을 이루고 덕을 이루도록 한다. 자, 여러분 여기 이제 선을 이룬다는 건 우리가 로마서 8장 39절에 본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 예, 8장 30 모든 것이 합력하여 28절, 8장 28절, 828. 로마서 8장 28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룬다. 자, 이 선을 이룬다는 건 하나님의 선을 위하여 달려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덕을 세운다라는 건 특별히 뭐에 관련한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울 때 뭐라고 얘기하냐? 덕을 세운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든든하게 예수의 몸으로 잘 세워지려면 뭐를 세워야 되느냐? 덕을 세워야 되는 거죠. 덕을. 자, 그리고 함께 약한 자든 강한 자든 함께 지향해야 될 바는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함께 이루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때 중요한 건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한다라는 것이죠. 사역과 또 관계의 중심이 나 중심이 아니라 이웃을 중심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웃을 중심으로 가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약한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크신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그러니까 은혜의 빚진 자 의식을 향하여 갖고 이웃을 향하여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으니 우리는 마땅히 이웃을 기쁘도록 가야 한다. 그러면서 3절에 기록된 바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시편 69편 9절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기록된 바 여기 보면은 다윗이 시편을 쓸 때 이웃의 많은 비방 가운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기록된 시편이 있죠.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자, 여러분, 덕을 세우고 이웃의 약점을 감당할 때 제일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게 뭐냐? 비방입니다. 비방. 여러분, 비방은 내가 직접 비방할 수, 다른 사람이 나한테 직접 비방할 수도 있는데 정말 무서운 비방은 돌고 돌고 돌아서 나를 치는 비방. <laughs> 요게 진짜 견디기 힘든 비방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입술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얘기하면 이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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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어느 순간 땅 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원망과 비방을 조심할 뿐만 아니라 이게 돌고 돌고 돌아서 나한테 올 때 딱 듣고 여기서 딱 멈춰야 됩니다. 딱 멈춰야지 그냥 나도 같이 그냥 빙글빙글 돌아서 유통을 시키면 더 돌게 되죠. 그래서 비방을 멈출 수 있는. 4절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가운데 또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이게 다 우리를 위하여, 오늘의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오늘의 나를 세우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가는 겁니다. 자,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려 함이라. 자, 여러분, 우리는 하늘이 주시는 위로로 말미암아 교회에 대한 소망을 품어야 됩니다. 예수의 몸이 세워지는 것에 대한 소망을 품어야죠.
교회에 대한 소망이 없고 그냥 나 하나나 그냥 예수 그냥 잘 믿고 크게 잘못되지 않기를 원하나이다, 이러면 안 되고요. 주께서 나로 구원하시고, 예수님 구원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예수의 몸을 세우도록 부르셨죠. 같이 부르시는 이 몸을 이루어가는 것에 대한 소망을 품고 가야 되는데, 5절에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자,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힘쓸 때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위로의 하나님, 또 인내의 하나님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각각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축복의 하나님이 돼야 되겠고, 또 공부를 하는 분들에게는 지혜와 명철의 하나님으로 다가와야 되겠고, 그런데 우리가 예수의 몸을 함께 이루어갈 때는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으로 경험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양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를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데, 우리는 특별히 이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을 붙들고, 그래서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자, 예수님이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을 붙들고 또 예수를 본받아 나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 안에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사. 6절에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통로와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뭐라 그러냐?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한 뜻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름다운 믿음의 교회로 우뚝 서는 것. 이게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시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교회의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성도로까지 자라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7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자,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서 대신 질고를 지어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자녀로 세우신 것과 같이 우리도 어떻게 해요? 우리의 지체들을 서로 어떻게 해요? 받으라, 받으라. 자, 이게 습관처럼 받아줘야 됩니다. 습관처럼 비방하면 안 되고 습관처럼 받아줘야죠. 8절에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진실하심이란 신실하심입니다. 언약의 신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됐다. 할례의 추종자라는 말은 좀 표현이 어색합니다만 영어 성경에는 이 추종자를 servant로 얘기를 합니다. 종이라는 거죠. 할례자들의 종이 되셨으니 이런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의 종으로 오셨다라는 거죠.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의 종, 할례인들에게는 할례인의 종, 그래서 모두 이들을 품고 하나님께로 영광 돌리게 하셨다. 사실 사도 바울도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의 종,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의 종, 어떤 모양으로든지 서려고 하지요. 자, 9절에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하면서 이제 네 개의 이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합니다. 먼저는 시편 18편 49절. 내가 열방 중에서 감사하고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이게 이제 다윗이 했던 고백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르되 10절에 열방들아 주의 백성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거는 신명기 32장 43절입니다. 이거는 모세가 이스라엘의 미래를 예언하며 온 열방이 주께 돌아올 것까지를 포괄하죠. 11절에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송하며 시편 117편 1절인데 이것도 모든 열방. 또 12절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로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은 단순히 한 이방인, 한 유대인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인용한 구절부터 계속 공통되는 게 뭐냐? 열방이라는 표현입니다. 열방, 열방, 열방. 10절의 열방, 11절의 열방, 12절의 열방. 이 열방이 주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큰 그림을 갖고 우리가 하나됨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13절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것을 꿈꾸며 이런 소망 가운데 이런 것을 소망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서로를 받으며 하나됨을 이루어가자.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됨의 문제, 서로를 받는 문제는 단순히 너 싫으니까 나가라, 내가 믿음이 강하니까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믿음이 좋다고 우리를 내치냐 막 이러면서 서로 비방하는 게 아니라 온 열방이 돌아오기까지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됨을 이루어 나아가는 더 큰 믿음의 그림을 갖고 하나됨을 지켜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열심히 서로를 인내와 위로로 받아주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통하여 경험하는 하나님은 인내와 소망과 위로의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아는 지식이 이를 통하여 더 깊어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뜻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옵소서. 덕을 세우게 하시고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거하사 그 하나님을 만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아뢰며 감사예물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사 응답하여 주시고 이 한날도 능력과 소망과 위로의 하나님이 충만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